여러분 안녕하세요. 산타산타 차재영TV입니다.
명찰
오늘 해볼 게임은 Hmmsim2긴 한데 노선을 좀 바꿔 하겠습니다.
나 안 빠지고 있더라.
그냥 배포 말고 노선
이쪽에 있는데 그렇지만 이제 좀 따라
다시 이거 들어가서 좀 될만한 것 좀 받아볼게요.
같기도 하는데 시청에 가는데 구경장 구경
아, 안됐지. 게시글이 존재하지 않고 얘는 구정 중앙 뭐 여러가지 있긴 한데 이건 뭐야?
구경구경 이쪽에 보면 숙기사가 하나 있거든.
오픈, 아, BV네. 일산역
저기 만들다
인근이네?
빼면 안 돼.
지평 문산 100, 아, BV는? 안 될 것 같아.
거기에도 명찰
용문 문산 이거 해볼까? 이거는 안되네?
어,
안되네요. 이런 젠장! <laughs> 동해선, 서해선, 공항철, 이건 받았어, 이건 받았어. 수도권 외 지하철, 대구 지하철.
원래 이런 거 잘 안 게.
아, 다른 거 해볼까?
응,
다른 사람 거. 인기글 더보기.
플라스틱 해가지고
아니면 목걸이나.
그 BV5 그거 포함되는 그거 있거든요?
난
어디 갔노?
이게 플라스틱이야.
어디 갔어?
사는 데도 있고 대신동 쪽에도 애들 내가
민락라인은 이미 받았고,
아니면 이거만 빼가지고 니 뭐 있었다 이가 이거 있는 거.
배포 중지는 왜 만든 거지? 뭐야 이게? 서울메트로 라인 1.
이건 땅 때문에 안 된다.
어디 있어? 어디 있어?
그래가지고
인천 4호선은 없는데? 어디 있어? 이거야?
찌찌기 해라.
노선 링크 모음.
예.
전구간. 아, 급행 중단이네. 아이 참, 왜 중단, 왜 종료? <laughs>
요쪽에 찌찌기를 붙여.
아, 이거 그럼 급행 노선 써볼까?
바느질만 몇 방만 나면 되잖아.
아, 항 말고 행. 급항이 뭐야? <laughs>
그리고 마이에 이제 있어야 너도 찌찌기.
이건 이미 받고. 노선 다운로드 Hmmsim2? 뭐, 아, 이건 안 되고. 배포 X? 이거 뭐야? 블로그?
명찰
급행 노선 말고 그냥 노선 써볼까? 노선 배포. 노선 배포? 뭐야? 어? 인기글 더보기.
플라스틱이 낫다.
어딨어?
막대기 같은 거.
PVC보다.
어딨어? 어? 어딨어? 없는데? 주둥이 열차 배포 뭐 여러가지가 있긴 한데, 아, 모르겠어. <laughs> 이건가? 아, 이거구나. 뭐 해볼까? 이거 해볼까? 천안 급행? 아니, 왜 급행은 안 되는데. 어? 어? 이거 있다. BV만 되니? 아, BV만 되나 보다. 맞네, 흠신 불가능하네. 아이, 참. 이거 흠신 불가능하지. 이게 오픈 BV 있긴 하지만, 오픈 BV, 엥? 100% 안 된다, 이거. 천안 급행? 흠신 되니?
그냥
아니, 또 이상한 거네. 하, 참. <laughs>
이건 그냥 잘라가 버리.
아, 왜 자꾸 이상한 거야, 이거. 뭐야, 이거. 제대로 되는 게 없어. <laughs>
이거는 맨 처음에 하고 했는데.
야간? 아, 안 되네. 강원도 신창? BV네. 어, 뭐야.
하고 이런
아, 이거 받은 거 같은데? 몰라? 나가? 개조조항 포함? 아, 안 돼. 인천 소요산 인천 수정작, 아, 안 돼. 창동 방학? 아, 맞다. 이거 안 되지. 청량리 서울역? 안 되지. 어, 되네? 1, 2호선 배포. 이거 Hmmsim2 되나? 이건 뭐지? 다원시스, 개조메코 그거 같은데? 아이, 참, 왜 안 되는데. 그 팽은 또 해보고 싶은데 안 된다니까요. 아, 뭐야, 이거. 이거 뭐 제대로 되는 게 없어. <laughs>
어?
다운로드를 시작합니다. 다운로드 됐어? 저 이제 RS 파일로 가서, 아, 축 파일 없지? 없어. 없어. 여기 이상한 데 있지? 어? 여기 없는데? 없는데 뭐지? 엥? 어딨어? 어? 뭐지? 뭐 어딨죠? 압축 파일 꺼봐. 없어. 압축 파일 끄고, 로컬 끄고, 압축 파일 끄고.
옛날에 이런 거,
어딨어?
그거.
응, 같은 거, 이런 거,
이거 뭐야? 이거 오늘 받았나?
아, 그래.
속성. 언제 받았니? 뭐야, 이거? 이거 아니구나.
몇 개 많아가 또.
별점이다.
이거 어디였더라? 이거라도 넣어볼까?
다른 학교는 그 맥절 줄줄 가방에 달고 다니는 애들.
흠심 뭐 이동시키긴 했는데 안 될 것 같죠?
이거 아크릴
뭐 당국의 모시기 그거 써있는데 안 되겠죠? 안 돼 이건. 응? 100% 안 된다니까? 어? 헉! 헉! 들러! 이거 돼. 뭐야 이거 근데? 뭐야 이거? 오, 아! 오, 멋지다. 코레일 안산선인가 보네. 오, 깜짝이야, 씨. 안산선인가 보네.
그 학년 바뀌면 맥절 색깔 또 바뀌고 바로.
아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됐다. 이거 어디야, 근데? 어중의 차선. 장암도 있어?
이거 학년도 니 애들 한국 같은데
<laughs> 장암도 있네. <laughs> 이번 열차 당고개행.
이거
이거는
아, 다 했어.
문 열리네?
이거 말고 다른 거
아, 아쉽게도 스크린 도어는 안 열리네요.
이거
이거 뭐 하는 거? <laughs> 딴 데 가, 여기서 뭐 찾을 게 있었는데? 뭐였더라?
다른 걸로 해가 이름 적어놔.
아까 내가 받을 게 뭐였지? 모르겠네. 축박열 없는데?
이거는 마크 사이다.
잠깐만, 다른 거 찾아보자. 다른 노선.
그리고 이제 대신도
내 군대 이름 더 두껍게 마크 사가가
한성대 있고, 서울역.
응.
하거든.
뭐 5선도 해볼까? 7호선이나? 부평구청 군자 해볼까? 아, BV네? Hmmsim2, 아, 호환 되네? 아, 진짜 뭐 이상한 것만 다 있어. <laughs>
이것도 문제가. 에이,
이거 없지? 없어. 없어.
그래도 뽑았다 뺐다 하기도 힘드니까
이상한, 아이, 참.
오늘 아니고 어제 했는데
집게 하면 또 잊어먹는다.
RSGV요? 뷰어?
빼지 말라고 하는 거라. 그래갖고 야,
누가?
안 되나, 이거?
할 때?
야, 그러면은 목 들어가지고 안 돼서.
항상, 안 돼? 하, 참.
있나?
왜 이상한 게 있어? 뭐야, 이거. 제대로 되는 게 없어.
바닥
<laughs>
이것도
아,
부평구청 성남?
이게
내일 하자.
중지?
내일
불길한데, 이거?
내일 저녁에 하자고.
아, 뭐야, 끝났어? 아이 참. 부평구청 장암? BV밖에 안 되니 이거? 굳이 BV밖에 안 된다 하진 않겠지? 아야, 없잖아 링크가. 왜 자꾸 있다면서 없다고 하고 있어. 아, 맞다, 이거 받았지. 아, 맞다, 이거 안 된다 했지? 까치율? 아, 안 돼? 아이 참. 경강선은 됐고, 신림선 이거 안 받았지? 안 되는 것 같은데?
또 있을 건데.
이거 흠심 되나? 왜 이거는 흠심 되냐가 안 돼? 흠심 되냐 안 되냐가 그게 없네. 뭐야, 왜 이상한 거 있어? 저장했다 하긴 하는데, 야, 이것도 이상한 거지. 뭐 방금, 아이 참, 안해 안해. 아, 참 이상한 게 다 있어. <laughs> 무궁화호도 해볼까? ITX 청춘도 있네. 해볼까? 호환 버전. 흠심 안 되니 이거? 안 되니? 저기요? 흠심 안 돼요? 다 안 돼요? 안 돼요? 안 되냐고. 통근열차도 있다. 흠심 된다. 잠깐만, 이거 CC야 근데? 모르겠네. 아예 링크 어딨어? 엥? 아, 또 불길한 거 있다. 뭐냐? 뭐야? 이거 또 이상한 거 같은데? 여기 있지? 불길하다. 어? 여기 없네? 뭐야? 여기도 없는데? 뭐냐? 아, 뭐 이상한 게 있어, 다. 어? 아, 아이, 참. 아, 이런 게 다 이상해. 하, 진짜. 야, KTX 이음, 너 와. 너 나한테 와. 중앙성인데? 잠깐만. 불길해요. 뭐, 뭐야? 어? 아. 불길한데, 진짜?
고영 나오는 거 아니고.
어? 엥? 야, 여기 없지?
뭐,
보다가 말았다.
어? 헉! 됐어! 와! 됐다! Hmmsim2 들어가면
뭐 하는 거.
일단 뭐 플레이 했다가 다시 나가. 그 다음엔 어딨나요?
고영 나왔으면 조만간에 지성 나오는 드라마가 있을
어딨니? 헉, 여기 있다. 오! 아, 뭐야. 이름만 이래. 아이, 참. 너무하네. 왜 자꾸 이따구로 하는 거야? 이따구가 아니고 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, 도대체.
소고기 먹었어?
아이, 참. 기분 나쁘네. 대화가 아니라 대화. <laughs> 댓글 읽어 봤습니다, 저 순간. Converting 뭐 이런 것도 있네.
다 먹고 이제
흠심 공식 사이트입니다.
2개 반 진짜 도시락
덕소고덕. KTX 서울 부산 해보고 싶은데 안 될 것 같아. 불길해. 어이? 어? 흠심 안 되지. 불길해. 일단 해보자. 무시하고 연결. 엥? 뭐야? 아이, 하지마. 하지마. 호남 고속철도 KTX EM 차량? 차량은 열차만 제공하잖아. 그럼 안 돼. DMZ? 아, 안 돼. RDC. 이건 차량이잖아, 근데. 어? 흠심 안 돼. <laughs> 부발충주? 이거는 그 예전에 그거죠? 그 뭐냐, 그 예전에 그 중부내륙 라인, 중부내륙선. 저는 거 이거 안 되지. 어? 돼? 어딨어? 링크 없는데? 링크가 없어요. 아이 참. 안 해. KTX 이음 배포 중지. 원플 오픈BV. 왜 이렇게 불길해? <laughs> 아니, 안 해. 영남순환 5호선부터 다시 볼까? 오! 멋지다 이거. 오. 근데 이거 흠심 안 되겠지? Hmmsim2 안 될 것 같아. Hmmsim2 안 되죠?
흠심으로 플레이할 경우 뭐시기 이러는데 일단 다운로드 받아. 아, 흠심용? 아, 이것도 불길한데. 불길해요 진짜. 예? 다운로드 완료됐나? 왜 안 나와? 완료된 거 아니야? 설마 이상한 데 있지 또. 왜 없어? 없지. 야, 없지. <laughs> 없지.
진짜
어? <gasps> 나왔다.
내일 뭐 다른 사람이 거의 없으니까 내일 그때까지는
내 빨리 이동시켜. 이건 살리자. 오케이. 오까이. 아, 말고 말고. 자, 이제 어디 있냐? 아, 또 플레이했다 해야겠다. 나가면? 근데 이것도 불길한데 너무. 헉! 있다! 와! 근데 이거 열차 뭐지? 근데 또 오래 오래 걸리네 이거. 오, 잠깐만. 오, 이것도 꽤 있네 역수가. 열차는? 신형열차. 와! 하남 검단선. 근데 여기 뭐 써있는 거야? 아, 라이트구나. <laughs>
그
여기 출문은 아쉽게도 출문 열리는 모션은 없네요.
짧게
자, 마지막으로 하나 더 받자.
녹화가 짧.
마지막? 두 개? 한 두세 개 정도 더 받고 끝내자. 아유, 너 나가고. 방화 왕십리? 아, 이거 안 되네. 상일동? 흠심은 되나? 맞다, 맞아. <laughs> 방화 8당. 여의도 8당. 6호선도 해볼까?
몰라 오늘 올라와가지고
흠심 안 되지. 아니, 안 해. <laughs> 불길하다, 이거.
또 얘기했으면
8호선 해볼까? 아, 이거 안 되고. 아, 예.
계속 들고 왔다 갔다 이제 가방에다 넣고 왔다 갔다 하더라고.
얘는? 얘는? 뭐 있긴 한데.
어떤
아, 불길하다. 하지 말자, 이거. <laughs> 이미 봤던 거다.
놓으면 된다 그러면서 이제
어디서 많이 본 비주얼.
오늘 아침에는 딱 보니까는 올라가는 저 밑에다가 이제 이제 넣어가지고 로또 신발
아, 이거 아니잖아. 서울역 이거 안 되지.
그래갖고 이제
여기서 안 됐다 했나?
밑에다가 넣어놨더라고. 그래갖고 이제 2층에 올라와가지고 나중에
아, 그랬어. 그러면
뭐
신도림 까치산 받았고, 까치산 신도림 성수 신설동 받아볼까?
가방하고 신발 내일 장소 더라고 내한테.
이거 안 받아봐. 엥?
원래는 지금 꽉꽉 차 있는데 내가 이제 가고 나면 내 자리에다가 이제 사용을 해도 된다고.
뭐가 있긴 있다. 한 두세 개 정도 받고 끝내겠습니다. 너무 많다. 됐나?
진짜 다른 데는 보면 완전 꽉 차가지고 삐져나올 정도로 해놓고 있거든.
엥? 어딨어? 안 됐어, 아직? 아, 아직 안 됐구나.
난 못 먹겠네.
성수 신설동 명품 뭐 이런 거 있는데 나왔다.
한 가지만 해라, 한 가지만.
뭐,
한 가지만 해라고.
두 가지만, 세 가지.
어제 두 가지 했다, 이가. 라면 다 끓여놓고 나중에 돼갖고 스팸 그거 해달라고 해갖고 했다 말하니 라면 끓여다가 집어 던져놓더라.
아무거나 플레이한 후, 플레이 누른 후, 자, 이제 나가서, 어디서?
그리고 내가 먹다가 또 수납했다, 이가.
아래 있냐? 아래에 없는데? 여기 있다. 아, 뭐야, 왜 없어? <laughs> 정상적이라 생각했는데 안 되네.
뭐 하는 거야?
아이, 참.
니는 나를 스톱을 못 시킨다.
이거 그나마 정상일 거라 생각했는데 실망이다. <laughs> 아, 아쉽다. 어쨌든 지금 작동이 되는 거는 내가 뭐 받았더라? 중앙선 이거 안 됐고, 북부 이거는 이전에 받은 거고, 당고개 연장선?
진짜
뭐하라고.
그 다음에 또 뭐 받았더라? 얘는 또 실패했고, 그 다음에 얘 됐죠?
들어볼래?
네, 이렇게 두 개 성공했습니다. 네, 이제 여기까지 <laughs> 하겠습니다.